안녕하세요. 항상 쓸데없는 영상만 제작하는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상은 트위치 Bubbly_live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평소 저챗 방송을 주로 하셨는데 이번에 프레디 피자 가게에서 상당한 렉이 걸리네요. 지금 플레이하시는 게임은 저사양에서도 무난하게 플레이가 되어 공포게임 입문용으로 꽤 선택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게임이 문제가 있는 건 아무래도 좀 이상하네요. 사양을 확인해보죠. 씨피유는 아이 세븐 칠칠공공 에이치큐에 지피유는 지티엑스 천육십입니다. 씨피유 모델명 뒤에 다양한 단어가 붙는데 여기서 에이치큐는 노트북에 사용되는 씨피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중에 좋은 성능에 속하기도 하고요. 노트북의 경우엔 간혹 램이 한 개일 때가 있으니 씨피유 Z를 확인해보자. 씨피유 정보와 메인보드 그리고 램을 보면 다행히 십육 기가로 듀얼 채널이네요. 램 채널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송출 프로그램을 확인해봅니다. 스트림랩 OBS를 사용 중이시네요. OBS와 비슷하지만 미리 보기 화면에서 조금 편하더군요. 출력과 비디오를 확인해보죠. 구 인코더인 엔브이엔씨를 사용 중이시고 bitrate는 이천오백, keyframe은 영이네요. 비디오 설정은 기본 캔버스 해상도가 일구이공, 일공팔공에 출력 해상도는 일이팔공, 칠이공입니다. 에프피에스는 육십이고요. 출력 설정 자체가 조금 오래된 방식과 조금 낮게 설정되어 있지만 이 설정 자체가 프레디 피자 가게를 플레이할 때 렉을 만드는 설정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화면은 방송 설정과 무관한 윈도우 설정에서 생긴 문제로 보이네요. 윈도우 상태를 확인해보죠. 항상 확인하는 게임바입니다. 역시 켜져 있네요. 끔으로 부탁드리고 전원 옵션을 확인합니다. 노트북이라 그런지 피씨와 다르게 다른 전원 옵션은 안 보이고 밸런스로 되어 있네요. 전원 설정을 고성능으로 하나 만들어서 적용을 시켜줍니다. 윈도우에 설치된 프로그램 리스트를 확인해보죠. 여러 프로그램들이 설치되어 있네요. 그래픽 드라이버는 삼팔팔 버전이네요. 나온 지 정말 오래된 버전이지만 노트북에서는 이 버전에서만 제대로 작동할 때가 많아서 우선은 유지를 합니다. 이제 설치되어 있는 은행 관련 프로그램들을 정리를 하면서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도 삭제를 부탁합니다. 보통이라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지만 노트북인 윈도우에서 부팅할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프로그램 리스트를 확인하고 정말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모두 사용 안 함으로 부탁합니다. 어도비 제품군부터 시작을 해서 열 개가 넘는 프로그램들이 윈도우와 같이 시작을 하는데 두 개만 제외를 하고 모두 끄셨네요. 대략 윈도우가 정리되었으니 출력 설정을 하고 마무리를 해보자. 인코더는 구 엔브이엔씨에서 엔브이엔씨 뉴로 변경을 하고 bitrate는 이천오백에서 육천으로 keyframe은 영에서 이로 변경을 부탁합니다. 출력 해상도의 경우엔 보통 지피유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분의 경우엔 지피유가 지티엑스 천육십이니 배그같이 아주 무거운 게임을 안 한다면 천팔십 피는 문제없이 소화할 듯 하더군요. 그래서 일이팔공, 칠이공에서 일구이공, 일공팔공으로 변경을 합니다. 생방송 테스트하기 전에 녹화로 테스트를 해봅니다. 프레디 피자 가게를 실행을 하고 녹화를 할 때 보시는 것처럼 씨피유와 지피유가 오십팔, 삼십팔 퍼센트로 무난한 수치를 보여주네요. 실제 방송을 하셨던 다시 보기입니다.
Of them, we have an even easier solution. You see, there may be a minor glitch in the system, something about robots seeing you.
출력 해상도와 bitrate가 올라가서 그런지 확실히 화질이 좋아 보이네요. 움직임이 심할 때 방송 화면의 화질이 떨어지는 건 아무래도 사양 부분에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라 이건 좀 아쉽네요. 사용하시는 컴이 노트북이라서 사양 높은 게임은 힘들더라도 평소 하시는 저챗이나 가벼운 게임 종류는 무난하게 풀어나갈 듯합니다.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